간이 사이간이 아니라 방패간이었습니다. 간증이란 무엇인가? 방패되어 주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간증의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 찬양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오늘 이 시간 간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간증이란 뭘까요? 느낌은 있지만 말은 잘 안 나오죠. 저는 개인적으로 간증이 무엇인지를 기독교 용어집이나 누가 해주는 개념 정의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교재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렇게 말하는 것이 간증이구나. 어느 날 저보고 간증해 보라고 했는데 간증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한 것은 아니고 다른 분들 따라서 비슷하게 했더니 간증 잘해줘서 고맙다고 박수까지 쳐줬어요. 아, 이런 게 간증인가 보구나 느낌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모임을 인도하게 되었을 땐, 자, 아무개 형제님, 아무개 자매님 간증 부탁드립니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들도 어휴, 꽃잘 잘 하더라라는 거예요. 간증이란 것을. 그렇게 교제 문화 속에서 간증이 무엇인지를 대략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딱히 뭐라고 정의 내리기 어려운 이 간증의 의미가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이해해보고 싶어서 그냥 국어 사전을 펼쳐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신의 종교적 체험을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의 존재를 증언하는 일, 더 어려워졌어요. 이번엔 한자로 어떻게 돼 있나 해서 살펴봤습니다. 간증은 한자니까 한 글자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간증의 그 간이 사이 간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형제 자매님들 사이에서 신앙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clears throat> 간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간이 <clears throat> 긴장되네요. 중요한 말 하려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간이 사이간이 아니라 방패간이었습니다. 무릎을 탁 치게 되었습니다. 탄성이 절로 나왔고 큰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방패간. 무엇이 방패인가? 막아주는 것이 방패입니다. 누가 내 인생을 막아주었는가? 하나님이십니다. 죄와 사망과 심판과 형벌의 권세로부터 나를 막아주신 하나님. 그렇구나. 하나님이 방패시구나. 나의 방패. 또 나의 신앙생활 중에 겪었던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 그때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나님이 막아주셨어요. 고난의 한복판에 있을 때에도 최악의 상황을 막아주셨습니다. 나의 방패. 늘 교회 안에 붙어있게 해주셔서 있을 수 있는 외로움과 좌절, 무엇보다 실족을 막아주셨습니다. 또 무엇이 방패입니까? 보호해주는 것이 방패입니다. 누가 내 인생을 보호해 주었는가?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도움의 손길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나의 방패, 나의 방패 되어 주신 하나님. 나는 이런 하나님을 그리스도인의 교제 가운데서 증거합니다. 증인으로서. 그리고 자랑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최고시라고. 이것이 바로 간증입니다. 자, 여기까지를 정리해보면 간증이란 무엇인가? 방패 되어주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나를 구원의 방패로 막아주신 하나님을 증거했다면 구원 간증. 일상의 생활 속에서 도움과 보호의 방패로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증거했다면 생활 간증. 그 생활 간증 속엔 앞으로도 마귀가 수없이 불화살을 날릴 건데 그때마다 역시 하나님이 방패로 다 막아주실 거라는 믿음의 고백도 담겨 있습니다. 최근의 어려운 상황도 주님께서 역시 방패 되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고백하면서 이제 그의 생활 간증은 믿음의 간증으로 한 단계 높아지게 됩니다. 결국 깨닫게 되는 것은, 야, 내가 여기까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던 건 방패 되어 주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렇구나. 앞으로도 그러시겠지? 난 믿어. 주님은 나의 방패이셔. 이것을 아주 확실히 깨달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편엔 방패라는 단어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다윗은 자기 인생 중에 하나님이 늘 방패되어 주신 것을 글로써 간증했습니다. 어쩌면 다윗의 시편은 다윗의 간증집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대표적인 한 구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28편입니다. 시편 28편입니다. 28편 7절입니다. 28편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 예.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의 방패가 되어 주셨다고, 힘이 되어 주셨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큰 의지가 되었고 실제로 하나님으로부터 큰 도움을 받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며 노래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이건 믿음이 없이는 안 되는 일이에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해석하지 않으면 결코 방패되어 주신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이렇게 크게 기뻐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드린 이런 기쁨의 노래를 뭐라고 하느냐? 간증이라고 합니다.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예, 이 노래 간증으로, 이 간증으로 뭘 하겠다는 거냐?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저를 찬송하리로다. 저를 찬송하리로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알게 됩니다. 간증의 목적입니다. 간증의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 찬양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 그래서 간증이 방패되어 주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을 증거한다는 건 하나님을 더욱 하나님답게 높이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간증으로 찬양을 하겠다는 것은 찬양의 목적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어떤 가사에다가 리듬이 있어야만 찬양이 되는 거냐? 그건 아니다. 실제로 주님을 높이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표현들이 찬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간증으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간증이 찬양이 되며 찬양이 간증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린 24시간 365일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틀림없거든요. 어제 하루를 무사히 보냈다면 하나님이 어제 24시간 방패 풀가동해 주신 거예요. 오늘 아침 신호등 몇 개를 통과해서 이곳에 무사히 오셨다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든지 해칠 수 있는 교통신호 위반 차량을 막아주시고 음주운전 차량이나 졸음운전 차량도 막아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패되어 주신 거예요. 그런 일들이 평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막상 사고가 나거나 괜히 힘든 하루를 보내고 나면요, 엄청 생각나요. 야, 하나님 생각이 많이 납니다. 하나님이 늘 나의 방패가 되어 주셔야 한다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아이들 학교 보낼 때는 어떻고요? 돌아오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시지 않으면 어제와 같은 저녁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임 때요, 화려한 전도 간증이나 돋보이는 생활 간증이 없다고 해서 간증거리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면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것도 은혜, 방패. 이렇게 모임에 앉아 있는 것도 은혜, 방패. 하루하루 큰 환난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더욱 큰 은혜, 큰 방패. 아침에 걸어서 집을 나갔다가 저녁에 걸어서 집을 돌아오는 것, 여러분 더욱 기가 막힌 은혜요, 기가 막힌 방패입니다. 이런 은혜들은 하나님이 나의 완전한 방패가 되어주셔서 영육간의 안전과 평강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일상의 은혜가 간증거리가 아니면 뭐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보다 안 해주신 것에만 집중하니까 간증거리가 안 떠올라요. 뭘 해주셨지? 누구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해주신 일에 대해서 잘 생각하고 감사거리를 생각하다 보면, 그런 것들을 수시로 생각하다 보면 그에겐 간증거리가 수두룩할 수밖에 없어요. 왜? 내 주변엔 온통 하나님의 방패 투성이잖아요.